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대한민국 리더스포럼 배려와 섬김의 박창수 회장입니다. 오늘은 국회 헌정기념관 대강당에서 오늘 공동으로 같이 포럼 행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우리 대한민국 리더스포럼 배려와 섬김과 사단법인 한국아그리젠토 육 차 산업 경영협회가 같이 우리 농촌, 우리 농업의 또 최첨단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육 차 산업 융복합 마을 만드는 내용에 대해서 같이 세미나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리더스 포럼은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제일 먼저 나눔, 배려, 섬김도 실천하면서 두 번째는 우리 사회의 중요한 이슈들을 노-, 논의하고 있습니다. 매달. 그래서 이번 달에는 우리, 어, 공동체 경제마을위원회와 또 아그리젠토 육 차 산업 경영협회와 함께 우리 농촌의 농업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한 그 육 차 산업 융복합 마을에 대해서 같이 세미나를 하게 되었습니다. 육 차 산업 융복합 마을은 기존의 전통적인 농업과는 달리 최첨단 농법을 동원하고 거기다 아이씨티는 물론 자립적인 에너지 마을에다가 교육, 문화, 관광, 자연치유, 힐링 같이 모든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을 융합하는 이런 육 차 산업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자리 창출뿐만 아니라 소득 증대 그리고 우리나라의 신성장 동력으로도 굉장히 필요하고 유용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좋은 일자리 창출 방안과 우리 산업의 발전 방향 그리고 성장 동력을 발굴하는 데 많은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